네, 우리 사랑하는 청년 공동체 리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함께 같이 GBS 영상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수련회를 다녀오고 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또 주시는 그 은혜들, 그리고 우리가 은혜 받은 자들로서 어떻게 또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누고 살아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귀한 은혜들을 누리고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계속해서 요한계시록 말씀 함께 좀 같이 살펴볼 텐데요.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같이 말씀 나눌 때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먼저 요한계시록 말씀 우리 지난번에 한번 또 이렇게 영상으로 같이 나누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이 땅 가운데 오실 때에 우리 성도의 삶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를, 그리고 성도의 삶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알려주는 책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그 때가 이제 하나님에게서 멀리 있었던 사람에게는 심판의 날이지만 하나님을 믿고 기다렸던 우리에게는 회복과 소망의 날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의 말씀들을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그리고 그 믿음을 잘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말씀을 같이 좀 나눠보고 우리 마음 가운데 좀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14장의 말씀인데요. 우리 문제를 통해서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문제입니다. 자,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 노래를 부릅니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작은 1번이에요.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14만 4천 명의 이마에는 무엇이 적혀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먼저 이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는 14만 4천 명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우리 요한계시록 7장 말씀을 함께 같이 나누면서 이 14만 4천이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그 이마에 어떤 이제 표식을 남기는데 하나님께서 인을 딱 치시는데 그 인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나누면서 반대로 이 14장 1절 말씀을 예를 들어서 살펴봤던 것 같아요. 지금 그 말씀과 이제 연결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14만 4천 명이 하나님의 어린 양과 함께 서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이 14만 4천이라는 숫자는 구약의 12지파, 구약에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 12지파의 숫자, 그리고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고 이제 새롭게 시작되어진 신약교회 12사도, 이 두 숫자를 곱한 숫자입니다. 12 곱하기 12에서 144, 거기에 1000이라는 숫자, 이 1000이라는 숫자는 많은, 모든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곱해서 14만 4천이라는 숫자가 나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뭐 숫자적으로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에 있는 모든 성도들을 의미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숫자를 어떤 숫자의 의미를 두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과 함께 주님이 같이 계신다라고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지난 시간에 했었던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 어린 양과 함께 있는 14만 4천 명의 이마에 무엇이 적혀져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마에 인을 치셨었어요. 7장에. 자, 그런데 확인해 보니까 그곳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 적혀 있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답을 달아볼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리고 이름을 새긴다, 이름을 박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이제 존재의 소유권이 누구에게 있는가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이 정체성이 어디에 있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이마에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이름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적혀져 있다라는 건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성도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 전장에 보면 13장에 보면 짐승을 따라가는 자들, 마귀와 사단을 따라가는 자들이 이 이마에 짐승의 수를 의미하는 666이라든지 오른손에 그 표를 받았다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마귀를 따라가고 사탄을 따라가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떠난 자들을 의미하는 자들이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의 이마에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이름과 하나님의 이름이 적혀져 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소유인 성도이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 성도들, 자, 이 사람들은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인지를 또 4절과 5절 다음 문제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14만 4천 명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라고 하면서 4절과 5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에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에 보면 조금 이제 오해할 만한 구절이 있습니다. 여자와 함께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사실 이 구절은요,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군사로 불렀을 때, 그리고 하나님이 전쟁을 하실 때에 그 백성들에게, 군인들에게, 그 하나님의 군사들에게 요구하신 바입니다. 전쟁에 나가기 전에는 함께 같이 이 몸을 섞지 마라, 여인과 몸을 섞지 마라. 그래서 하나님의 이 전쟁을 잘 준비해라 라는 의미로 이런 명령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때에 지금 마지막 때에 24만 4천의 성도들은요, 어떤 사람들이냐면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이 가자라고 하면 같이 따라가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그곳에 감사함으로 순종할 수 있는 자들을 의미하는 그런 구절입니다. 자, 그래서 답을 달아보면요, 저들은 순결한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들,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사람들, 거짓말과 흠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 거짓은요, 마귀에게 속해 있습니다. 마귀를 거짓의 아비라고 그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짓말과 흠이 없이 순결하게 어린 양이 인도하면 따라가고 어린 양에게 속해 있는 그 자들을 14만 4천 하나님의 성도라고 그렇게 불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이것이 바로 마지막 때에 우리가 서 있을 그 자리이고 모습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나눔 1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린 양을 따른 사람들이 어린 양에게 속하여 어린 양과 함께 시온산에 섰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이 이끄시는 대로 따르는 사람이 그날 예수님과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나는 주님을 어떻게 따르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마지막 때에 예수님 편에 서 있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들, 그들이 순결한 사람이고 성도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지금 내 삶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주님께 속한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의미이겠죠. 자, 그러면 지금 내 삶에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따르고 있는지, 우리는 마귀와 사단의 편에 서 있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을 따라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가 좀 가만히 생각해보고 한번 답을 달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말로 한번 잘 먼저 나눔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소그룹 지체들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눔 1번 함께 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2번 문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문제에는 자, 먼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도들을 따로 구분해내세요. 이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이름이 적혀져 있는 성도들을 안전하게 잘 구분해 놓으신 다음에 이 땅 가운데 심판을 내리시는 모습입니다. 자, 2번 문제예요. 세 천사와 하늘의 음성이 말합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1번 공중을 날아가던 첫 천사는 무엇이 다가왔다고 말합니까? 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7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세 명의 천사가 날아가면서 하나님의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의 심판의 시간. 먼저 첫 번째 천사는 하나님의 심판의 시간이 다가왔으니 심판하실 심판주 되신 하나님께, 모든 만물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경배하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의 심판의 시간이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셋째로 날아가던 천사는 무엇을 받는 자가 쉼을 얻지 못한다고 말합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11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천사도 지금 문제에서는 생략됐지만 두 번째 천사가 날아갈 때 바벨론에 속한 자들, 바벨론의 큰 성 바벨론, 이 큰 성 바벨론은요, 마귀 사단의 나라와 세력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 바벨론이 무너졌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세 번째 천사는요, 쉼을 받지 못하는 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이름표를 받는다라는 게 어떤 의미라고요? 소유를 의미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짐승의 이름표를 받은 사람은 이 마귀에게 속한 자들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지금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고 세상의 편에 선 자들, 그리고 마지막 때에 시험이 다가올 때에 그 시험을 견디는 것을 두려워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버리고 세상의 편에 선 자들, 자, 짐승의 이름표를 받은 그 사람들은 마지막 때에 쉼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무슨 말이냐? 바로 영원한 안식이 있는 천국에 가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밤낮 쉼 없이 활활 타오르는 지옥에 던져질 것이다. 그 심판에 던져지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지금 말씀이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천사가 지금 하나님의 성도들을 따로 구분해 놓고 이 땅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외치고 있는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자, 그런데 그 세 천사가 지나가고 나서요, 또 다른 음성이 들리게 되어집니다. 자, 3번 문제예요. 하늘에서 들린 음성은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합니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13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어떤 음성이 들렸습니까? 자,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지금 이 요한계시록에 쓰여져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 로마의 박해 아래에 놓여져 있었던 상황입니다. 자, 로마의 박해 아래에 있을 때 정말 많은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주님 안에서 죽었습니다. 그들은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신앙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소유로서 그들은 목숨을 잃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절대로 잊지 않으셨죠. 오히려 정말 저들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주 안에서 죽는 자들, 마지막 때에 주님이 오시기 전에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안에 있었던 그 자들은 정말 복되고 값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면서 살아왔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와 쉼과 영원한 안식과 상급이 있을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상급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에 어떤 시련이 와도 고난과 역경이 따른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그 사실을 잊지 않으면서 온전히 믿음 안에 든든히 서 있는 저 여러분의 귀하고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보면서 나눔 2번과 3번 문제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눔 2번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이 바벨론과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에게 미친다고 예언되었습니다.
요한 당시의 바벨론은 로마 제국을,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로마 제국의 힘에 굴복하는 사람들을 의미했습니다. 자, 오늘날에는 무엇이 어린 양을 따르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심판으로 몰아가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당시에는 정말 하나님을 떠날 만큼 극심한 박해가 정말 우리의 믿음에서, 신앙에서 떠나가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세상은 조금 다르죠. 사단이 이 고난과 핍박이라는 이 사단의 전략을 좀 바꾸었습니다. 오히려 더 달콤한 것으로, 더 좋아 보이는 것으로 위장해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줄 테니 이것이 너희 앞에 놓여져 있으니 하나님의 길을 가는 것을 포기하라 라고 우리에게 속삭이고 있어요. 자, 우리의 삶에 정말 이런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날에는 무엇이 어린 양을 따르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심판으로 몰아가는지 이야기해보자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어떤 요소들이 우리를 믿음에서 탈선시키는지, 그런 우리를 넘어뜨리는 그 요소들을 한번 잘 점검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눔 3번입니다. 요한은 시온산 위에 있는 사람들을 보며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사람들이 누릴 복을 확인했습니다. 내가 마주한 녹록하지 않은 현실을 나누고 장차 주님 곁에서 누릴 복이 지금 어떤 위로를 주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때에 하나님과 함께 같이 있는 자들, 그 주님의 곁을 잘 지킨 그 자들에게 하나님의 큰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유혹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들이 있어요. 자, 그것들을 우리가 우리 나눔 2번에서도 함께 나눌 텐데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3번과 연계해서 좀 나눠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 현실들을 나누면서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을 때, 그리고 정말 믿음을 끝까지 잘 지키고 있었을 때 지금 우리의 삶에 내리는 은혜, 그리고 앞으로 장차 우리가 받게 될 그 은혜와 상급들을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앞에 있는 그 복을 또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이 지금 우리의 삶을 잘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천국에 가서 누릴 그 상급들을 한번 나눠보셔도 좋고요. 하나님이 장차 장래의 내 삶에 역사하실 그 은혜들을 우리가 먼저 믿음으로 소망으로 한번 고백하면서 나눠봐도 굉장한 은혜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련회 이후에 내가 받은 은혜를 가지고 세상에 나아갔을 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킬지 이 방향을 가지고 우리 소그룹 지체들과도 한번 잘 나누셔서 정말 이 은혜가 끊어지지 않고 잘 연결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같이 마음을 나누고 말씀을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GBS 말씀 함께 나누었는데요. 자, 이 말씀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되는 귀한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말씀 잘 묵상하시고요. 우리 토요일 날 리더 예배 때 함께 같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